네, 야외고 2m 떨어지면 이걸 벗어도 된다고 하니까 제가 벗겠습니다. 응원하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지금 서초경찰서에서 저에 대해서 두 차례 내용 증명하는 우편으로 출두하라는 그 이야기를 해왔고, 저는 담당 변호사와 함께 이 출두 날짜를 이제 상의를 해왔습니다. 오늘 지난번에 오려고 했던 때는 다른 일정과 겹쳐서 한번 연기가 됐고요. 오늘 이렇게 왔는데, 오늘 저를 부른 이유는 아마 1인 시위와 관련돼서 집회와 시위에 관련한 법률을 위반했다, 혹은 그 과정에서 이 감염 예방 위반, 예방법을 위반했다, 이런 죄목으로 아마 저를 그 위반한 혐의를 들고 저를 부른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가서 충실하게 조사를 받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 시위와 관련된 시위 문화가 독특한 게 많습니다만은 시위를 단속하는 경찰들의 문화도 또 있습니다. 이게 독재 시대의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애쓰던 사람들을 옥죄던 그런 방법이 익숙해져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위와 집회를 하는 현장에 나온 경찰들의 가장 큰 의무는 그들이 천부의 인권, 그다음에 헌법적인 권리인 집회와 시위의 자유, 또 표현의 자유를 누가 와서 침해하지 않는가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거를 침해하려고 하는 사람들로부터 이 집회와 시위를 하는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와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집회와 시위를 가로막는 그 현장에 나온 경찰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가, 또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불법을 저지르는 장면을 포착해서 그걸로 벌을 줄 것인가, 이런 것을 연구하고 우리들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 좋은 예가 여기 있는 지금 최병화 경비계장이 사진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제가 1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옆에 같이 올라와서 저에게 사태질을 하면서 사태질을 하면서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그분들은 밖에 어떤 사람이 와서 저를 위해를 가한다든가 이 천부의 권리인 집회와 시위를 하는데 방해를 하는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게 와야 되는데 자기가 앞장서서 거기서 1인 시위를 하는 저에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이게 도저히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집회와 시위의 문화가 아니라 집회와 시위를 단속하는 이 경찰들의 문화입니다. 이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그 한 사람이 하는 거면 한 사람이 올라가서 시위를 하는 것에 맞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지금 9인 시위라고 해서 이제 저희들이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얻어낸 권리가 있는데 9인 시위라는 것도 9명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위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분들은, 이 경찰은 여기에 계신 이런 애국 시민들, 애국 기자들, 애국 유튜버들이 있는 사람들까지 다 머릿수를 세서 여기 9명이 넘으니까 이 사람들도 나가라 해서 이 그 장비만 놓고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옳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이 경찰서에 출두를 해서 조사를 받는다니까 만나보기 정말 어려운 우리 귀한 기자분들이 오셨습니다. 절하고 싶어요. 절하고 싶어요, 여러분. 정말 절하고 싶어요. 여러분, 저희들이 왜 18개월 동안을 이 근처에서, 멀지도 않아요. 이 근처에서 이렇게 난리를 치면서 시위하고 집회를 합니까? 여러분, 제발 한 줄만 써주세요. 부정선거를 갖고 난리를 치면서 사람들이 애를 쓰고 있다. 부정선거에 증거가 드러났다. 혹시 여러분 배춧잎 투표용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여러분 혹시 기자 여러분 일장기 투표용지라고 들어보셨어요? 제발 한번 그거 좀 들여다봐 주세요. 일장기 투표용지가 1000장이 넘게 나왔어요. 그러면 그렇게 된 4.15 총선이 제대로 된 총선입니까? 제발 여러분이 이 민주주의를 수호하는데 기자 여러분들의 역할도 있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섰던 선배 기자입니다. 기자들이 멋이 뭐예요? 권력을 견제하고 잘못된 사람들을 단죄하고 그 여러분들 펜 끝에서 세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제발, 예? 천장에 일장기 투표용지가 무슨 뜻을 갖고 배춧잎 투표용지가 무슨 뜻이고 지금 하태경이 왜 나와서 하돌돌돌돌돌돌 이 저기 뭐야 투표용지를 많은 사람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이 코미디 같은 현상이 왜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한 번만 들여다봐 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의 기자가 알면 온 세계가 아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직접 보고 들은 것 그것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JTBC 같이 저 대법원에 판결이 나왔다라고 거짓말을 해서 정정보도라는 수치를 겪지 마시고 제발 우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계신 분들한테 절할게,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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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절하는데 이게 민경욱이 여기 나와서 잘 됐다 요놈, 잘 됐다 이래가지고 보도하지 마시고 저자가 몇 년 전만 해도 멀쩡하게 KBS 9시 뉴스도 하고 청와대 대변인도 하고 그랬던 자가 왜 저렇게 이상한 짓을 하고 있을까? 한번 좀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에 전화해 주셨던 우리 기자님 감사하고, 예, 지금 수습이라고 그러셨나요? 좀 빼셨나요? 수습이에요, 아직도? 네, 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 수습 기자 생활했던 30년 전이 생각나는데, 예, 이 배포 있게 잘 취재해 주시기 바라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자 한 명이 알면 전 세계가 아는 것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혹시 오늘 그 시간에 본회사에서 그 정당 의원님 주최자인지를 그 국정원의 조사라고 알고 있는데, 그럼 이 시위에 그러면 주최자를 의원님이라고 보도 되는 건지.
저는 국투본의 상임 대표입니다. 국투본은 여러분 모르실까봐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천천히 다시 읽겠습니다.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의 준말입니다. 거기에 예, 지금 저 목소리 높이시는 분 누군지 잘 봐주시고.
제가 최병화 계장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네.
제가 정보기문에.
네, 말씀드리겠는데 저희가 그 국투본의 상임 대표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 우리 국투본 사람들이 수천 명이 수백 명이 거기서 돌아다니면서 시위를 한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 찾아보면 국투본 우리 본부장은 저하고 가끔씩 나오는 김수진 본부장, 또 사무총장 도태우, 이 정도가 나와 있어요. 김민수 본부장, 뭐 이런 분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나올 때는 한 3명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대로 다른 곳에서 자기의 1인 시위를 합니다. 예, 그런데 주최자라는 게 뭐예요? 1인 시위는 시위하는 자가 주최자 아닙니까, 기자님? 예, 제가 1인 시위를 한 사람입니다. 또 다른 질문.
질문이 있습니다. 경기의사회 회장 이동욱 씨가 서울행정법원에 이번에 집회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해서 결정이 났습니다. 어떤 결정이냐면 과도하게 집회를 막는 것은 불법이다. 30명 이상 집회가 가능하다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저께 2, 3일, 4일, 3일간 광화문광장, 이순신광장 앞에서 11시부터 집회가 있었고 오후 4시부터 경복궁 8번역 앞에서 집회가 있었습니다. 지금 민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구인 저거는 너무 작고 앞으로 향후 행정법원의 판결에 의한 30명 이상의 집회가 가능한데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입장에서는 국민들의 자유와 안전이 천칭의 양팔입니다. 그래서 안전이 위협받으면은 어느 정도 자유를 억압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이 균형이 맞아야 돼요. 지금 이 모든 것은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런 사달이 벌어진 겁니다. 코로나에 대해서 말씀드릴까요? 지난해 2월부터 코로나가 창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월이니까, 10월이니까 1년 8개월, 20개월이 됐어요. 2년 가까이 됐는데 그동안에 코로나에 걸리신 분이 5천만 명 중에 26만 명입니다. 0.5%예요. 걸리기가 힘든 병입니다, 여러분. 자, 26만 명이 걸렸는데 지금까지 돌아가신 분이 2,300명이에요. 0.8%예요. 걸려도 죽기가 힘든 병이에요. 이 병을 갖고 국민들의 안전을 위한답시고 우리의 자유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게 맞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매일 경찰서 통계를 하고 있는데 매일 길거리에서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는 분이 13명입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30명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난리를 칩니까? 교통사고 없애야 된다고 난리를 치나요? 아니면 자살자를 없애야 됩니다 해서 이렇게 마스크 쓰는 것 같이 온 국민을 난리를 치게 만듭니까?
자, 그래서 이 경찰은 매우 교만하게도 우리들에게 이 집회와 시위의 자유를 우리에게 넘겨주는 그런 권능을 가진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판사들이 얘기한 것 판결문 중에 그게 있습니다. 집회와 시위는 누가 이 허락을 내주는, 허가를 하는 것이 아니다. 그거는 천부의 인권입니다. 헌법적인 권리입니다. 이 헌법적인 권리를 잠시 누르려고 한다면 그 이유가 합당해야 하는데 이건 너무나 많이 짓누르고 있다. 지금 수천 명, 수만 명, 수십만 명, 수백만 명도 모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못하게 하면서 1,000명 이하, 100명 이하, 9명 이하 하더니 이제는 한 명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 헌법적인 권리를 너무나 많이 억압을 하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낸 것입니다. 지금 9명에 저희들 만족하지 않고요. 30명, 50명 이런 판결을 내준 그 훌륭한 판사분들의 이름을 우리들이 기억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권리가 그냥 억압당하고 있는데 그 위에 가만히 잠자고 있지 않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9명 아니고 30명 하자 그랬더니 서초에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린 또 싸우겠습니다. 법원의 판단을 또 구해보는 그런 절차를 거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혹시 다른 국투본 관계자들도 조사받는다고 알고 있는데 아니면 일정이
네네. 네, 오늘 출두 명령을 받은 사람 저 하나고요. 한 사람이 더 있는데 도태우 변호사입니다. 도태우 사무총장은 출두 시기를 연기했다. 그랬고 나머지 한 사람이 누군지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 당사자에게 전해졌다면은 저에게 보고가 되고 제가 알 수 있었겠죠. 근데 아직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저한테도 전화라는 문명의 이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초경찰서에서는 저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기사가 뜬 다음에 제가 여기 나와야 된다는 그런 기사를 본 다음에 뒤져봤더니 그 편지가 와 있더라고요. 편지가 와 있었고 다음에 급하게 한 번에 편지를 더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의 편지를 보낸 거를 이제 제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통보 절차가 확실하지 않으면 지금 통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명, 저와 도태우 변호사는 확인이 됩니다. 나머지 한 사람은 모르겠습니다.
아, 의원님, 잠깐만요.
네.
집회, 잠깐만요. 서초에 가면 탄압이 굉장히 심합니다. 저는 우리 집에 기르는 개새끼라도 저렇게 그렇게 구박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모욕스럽고 정말 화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떻게 경찰이 우리들에게 일반 시민에게 그럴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저는 유튜버잖아요. 유튜버인데 탄압이 굉장히 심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요령껏 하더라고요, 경찰이. 그러니까 저희들이 카메라를 이렇게 들으면 카메라 앞에 자기들 가슴을 이렇게 대요.
못 찍게.
그러면 못 찍게 하고 억압을 하고, 제가 만약에 다른 사람 일반 국민들을 탄압하는 그런 모습을 찍으면 저를 또 해코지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고소를 할까 저도 이제 막 이러다가 이제 매일 바쁘니까 사실 못했는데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이런 거에 대해서도 국민을 인권을 말살하는 이런 경찰에 대해서도 우리가 경찰이면은 정말 정직하고 올바르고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경찰이다. 저는 여지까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 저희를 개돼지만큼도 취급 안 하는 이런 경찰을 보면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도 우리 국투본에서도 강력하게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10분쯤 남았는데 우리가 5분 전에 들어가야 되고 여기 박주현 변호사가 바로 도착했습니다. 박주현 변호사 그 얘기를 들었을 테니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잘못된 그 현상을 그대로 넘기면 이 사람들이 그게 특권인 줄 압니다. 그리고 그게 굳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광정해야죠. 옳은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예, 그런 거를 생각하신다면 그런 사례들이 있을 때마다 채증을 해서 우리가 사법기관에 판단을 구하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곽은경 TV 화이팅! 곽은경 TV 혹시 그런 이제 억압된 사실을 지금까지 찍은 게 있을 거예요.
아, 예, 있어요.
그리고 또 이분들이 경찰들이 와서 우리의 집회를 방해하는 그것으로 보이는 게 뭐냐면 호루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호루라기. 호루라기가 옛날에는 자기가 불어야 됐어요. 호루락 하고 불어야 됐어요. 근데 제가 제 지역구에 어린이들 이 횡단보도 건너는 것 때문에 봉사를 하면서 알게 되는데 전자 호루라기가 있습니다. 그냥 누르면 돼요. 누르면 호루룩 하고 소리가 나요. 근데 이거를 경찰관들이 난리를 치면서 지금 제가 얘기할 때마다 그걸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탄압이에요.
그게 뭐예요? 방해지. 다음에 우리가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요만한 요게 스피커입니다. 요 스피커로 지금 열심히 혼자 목소리보다 좀 많은 사람이 들으라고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강병호 여기 경비과장이 나와서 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지금 너희들한테 경고 방송을 하니까 잘 들어라. 지금 1인 시위를 빙자해서 뭐 띵까띵까 하고 있는데 봐서 같은 색깔 뭐 들고 하는 걸 봐서 너희들은 지금 불법 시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우리 채증 작업에 들어갈 것이다. 세 번 경고했는데 너희들 안 하면 우리가 강제로 해산할 수 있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스피커가 얼마나 하냐면은 집채만 해요. 집채만 해. 그거를 우리가 얘기할 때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아니 시위가 가능합니까? 우리가 뭐 사람을 죽였어요? 아니면은 훔쳤어요? 강도짓을 했어요? 아니면 뭐를 했다고 우리를 그렇게 탄압을 하고 방해를 합니까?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박주현 변호사 지금 왔으니까 박주현 변호사 이야기를 듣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예, 박주현 변호사 혹시 예.
선생님 잠깐만 이거 비밀번호. 내가 그걸 눌러가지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주현입니다. 예, 오늘 사실 변호 준비는 지난 집행정지 그 변론에서 판사가 판결을 했던 그 판결문을 가지고 갑니다. 예. 제가 집행정지 변론에서 있었던 말씀을 하나 드리면 집행정지 신청을 하고 서울행정법원에서 전부 인용을 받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서초경찰서를 상대로 소송 비용까지 지불을 하게끔 판사가 판결을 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서초경찰서 정보관의 그 변호 때문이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집회 신청을 한 것 자체가 잘못됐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찰이 대한민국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이 아니라 침해하는 것을 당연하다는 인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다른 사회나 다른 사람들이 기본권을 보호하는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제한을 하게 되면은 그 필요 최소한의 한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2021년 대한민국 경찰은 국민의 기본권을, 그리고 가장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권인 집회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물론 침해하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국에 왜 집회 신청을 하느냐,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유, 생명, 신체에 대한 침해가 너무나 일상적이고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 경찰이 하는 짓입니다. 이건 너무나 잘못됐지 않습니까? 오늘 사실은 우리는 수사를 받으러 가는 입장이지만 경찰을 꾸짖으러 갈 것입니다. 그리고 사법부는 냉정하게 지금 경찰의 이 판단이 잘못되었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집행정지 신청서에서 나왔던 그 상대방의 답변서, 저 서초서와 서울지방경찰청의 그 답변서에는 민경욱 의원님에 대한 수사 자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수사 자료가 너무나 어이가 없었던 거예요. 너무나 반박하기 좋았고 합법적으로 집회를 하시는, 1인 시위를 하시는 우리 민경욱 의원님에 대해서 그것이 마치 중요한 범죄인 것처럼 그 답변서를 썼고 지금 수사 기록상에도 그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명백한 잘못에 대해서 오늘 서초경찰서 지능팀장이 담당 수사관인데 그분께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서초경찰서 직원들이, 경찰관들이 민 의원님이 잘못했다고 해서 수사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 의원님이 진실을 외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일어났던 정말 엄청난 불법, 부정선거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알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탄압하는 과정에서 요 꼬투리 꼬투리 하나씩 잡아가지고 민경욱 의원님을 수사하고 탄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다고 우리 민 의원님이 굴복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들어갈 때도 됐습니다.
예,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잘못된 상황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진실은 점점 더 울려 퍼질 것입니다. 오늘도 KBS 토론을 통해서 부정선거가 또 알려질 것입니다. 더 많은 진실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알려질 것이고 경찰서, 경찰관들도 자기들이 얼마나 위법한 행위를 하고 있는지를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과정을 확인하는 것이고 또 그 이후에 여러분들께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그 문화일보의 석간이죠.
네.
저 전면 광고가 나옵니다. 지금 정홍원 총리 전 총리가 육하 원칙에 맞춰서 뭐예요?
부정선거의 사례를 육하원칙에 맞춰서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다. 이래서 육하원칙에 맞춰서 어떻게 중앙선관위가 부정선거를 저질렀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하는 그런 전면 광고가 나가니까 기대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질문 있다고요?
아니, 질문은 아니고.
네, 말씀하세요.
질문은 아니고, 저 경찰관 직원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항상 중립이라고 하면서, 그냥 정말 중립이 됐으면 좋겠는데, 전혀 이 불쌍한 국민들만 아주 그냥 못 살게 그냥 하고, 예, 그러는데, 부탁입니다. 중립으로 모든 거를 좀 처리하고, 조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시간이 돼서 들어가겠습니다.
공정하게, 공정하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잘 조사 잘 받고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